คยไม่มีตินเล้ประมาณสองเมตรสงเมตปกติเคเียเคยนั่งกันเี่สลักบัส,สักพน,นังกันอะไรก็ไก่อนย้นาทาั้งนานีนทา้งนาเนืองัน싸วนเนือนเน했네요ยนิ깜แพงน้อยนืงนอง,องอเหรนนอครับยูยนิ 또싸우냐이음 So, 하 o 다 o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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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 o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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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이 싸우 s 이송 o So, พี่จ้าเจ้าซื้อเด็กมาให้ก่อนจมาคดเด็กอืมก็มือเด็กกระปุลปุ่นหนึงทอนเดี่ยวนึ่งทีนึงป่นเอาปุนหนึ่งต้นก่อนปุ่นแดงกาสีแดงอะเนาะเอาต้นหนึ่งต้นหนึ่งเขียนไปเลอกอันนี้เอาตัวเขียวกับต้นหนึ่งก่อกเขียวกับใส่ป่ะเขียวมันได้กกอดีนะปูนแดงมันเป็นปูนเท 어, 시태은거는 뭐, 이거는 뭐, 거는 뭐, 이거는 뭐, 이거는 뭐, 이거는 뭐, 이거는 이거는 뭐, 이거 시멘트. 거는 뭐, 이거는 뭐, 이거는 까닭. 이게 이제 10짜리 1cm 인데 실제로 1cm가 안되는 것 같아요 두께가 <laughs> 8이나 되는 것 같은데 뭐 아무튼 SD40 맞죠? 이. 근데 지금 <laughs> <laughs> 양 뺀양. <laughs> <뺀양떼. 웃음> <laughs> 배낭 떼 반버 해비앙라이 타이어 레버 원래 지금 판자도 한 스무 개 주문을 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박스에 판자가 동이 났나 봐요. 어제 그 체육사 동생도 지금 집 짓고 있는데 판자가 없어서 한 일주일 쉬었다더니 우리 동네도 지금 없네요, 판자가. 음, 한 3일 있다가 온다는데 모르겠어요. 일단 오면은 또 오는 대로 주문을 해야 되고. 이거는 이제 늦건, 늦건 할 건데, 어이씨, 좀 얇은 것 같은데. 아까 볼 때는 좀 굵었는데. <laughs> 뭐, 이 정도면 뭐, 그래도. 시멘트도 이제 녹색이 있고 빨간색 열포시. 이게 뭐, 블록사코 할 때는 이, 이 녹색을 사용한다고 이렇게 주문을 해달라네요. 먼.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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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동네 철물점에 일하는 친구들, 너희는 너희는 해 나.

짝센봉 30센 3센버 우리나라는 요 레미탈이 40kg죠. 여기는 50kg입니다. 50kg. 엄청 무거워요, 이거. <laughs> 오, 오늘 구름 멋지네요. 라오스는 역시 우기에 이 하늘 풍경 빼고는 얘기가 안 됩니다. <목소리> เออยูพ like ุนี bueno three, uh, ่หน exactly. yeah. ึ่งสองยูน right. mm. oh, ่ซัมสี่หกเจ็ดออเจสิบสี่สาวออแน่นแต่ว่ามายูนิ่ังโอ้ยน้ำเป้อน 어이, 물 이제 이 고여서 썩었어요. 만 유니 탕당 사오 유니컵 마이 유푼어만 쌈멧. 쌈멧. 그다음에 유푼 흑간 사오하사오하 송멧아 송멧아. 그리고 유니 깐팽 유푼컵 유니스스. 스스 유니카이 어~ 오. 노인은 뺨깐간 음. 그러면 유니카도 있스스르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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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음. 그니까 홍남 홍남 무 묵유름 핸드이 뭉카 뭉카유름 스스르 깐네 고생 많아요 이 더운데 (50키로포대)/(오십 로포대다 옮길라 하면은 <laughs> 그래도 그나마 그늘은 조금 괜찮은데 <laughs> 땡볕에는 뭐 1분도 못서있어어 <laughs> เปาไปยังไปนางไปยืนไตอย,ย่างันยันเจ็บแพ่สิขาธนา ดินหินเห็นดุดิน,นหิน,นเห็ดจังไดเห็ดจังไดนี่โอ้โมไทยโออยู่เห็นจังใดสบายดีเดีดุดอ้าวเบาในตีดุเบาเน่พี่ๆเออเบาเบากันได้เออพี่พี่ขึออ้นดอ,อ,อ,อพี่พี่เบาใน่ตีเออบอุหรี่ถวยเด้อเออเอย่างไอเล่บน้ำอ่ะ <laughs> 오늘 이제 철근 자르기 작업 시작한다네요. 일단 혼자 왔어요. <laughs> 철근. 철근 일단 뭐 와이프하고 둘이 <laughs> 철근 작업하고 뭐또 다른 일할 사람이 뭐또 이제 운뭐 이제 또 동네 잔치에 가 가지고 음뭐 철근 작업하고 나면은 또 합류를 할거라는요 대나무로 된그 원두막은 제가 하나 주문을 해놨습니다. 조그만한 거뭐 2m, 2m. 뭐 제가 대나무 지금 잘라와서 만들고 하기는 조금 시간도 그렇고 해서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그게 오면은 이제 조금 일하다가 뭐쉬기도 편할 것 같고. 예. 예. เดี่ยวยายเดี่เขม่แต่ขอบขัวอะไเห็ดเดี่วนุน่าขอบขั้วกายสร้างคนเจ้าเนี่มากกับขอบขัวขอบขั้วหาคู่บูพูบูจิการีเ่อแล้วบอกพยา่มากผอมกายไม่สวยน้ำกันไอเรียงเดี๋ยวมาที่สวตัวเองเลยเอเลยวอันนได้ยินอันพวกมันทนนันพนักงานท่านันพนักงานมือมากมือนบัวมาก 이제 여기 이제 기둥 바닥에 들어갈 발판이죠. 바닥은 대략 10cm 간격으로 묶었습니다. 여기는 저거 우리 집게처럼 생긴 거 저걸로 이렇게 묶어요. <laughs> 밥 먹고 오후에 뭐 물건 좀 사고 왔는데, 뭐 진도가 생각보다 빠르네요. 부부, 부부간에 하는데, <laughs> 음, 지금 여기 이제 받침으로 쓸거 만들어 놨고, 어, 여기 기둥 하나 만들어 놨네요. 몇 건도 촘촘하게 꼽아놨고, 음, 뭐일 잘하네요. <laughs> 네, 오늘 접지 설치하려고 가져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오후에는 햇빛이 드는데, 보시는 것처럼 물기가 많죠. 여기 지금 땅한 10cm, 20cm만 파면 속에서 물이 잘 나와요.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접지를 하려고 합니다. 접지선은 기본적으로 녹색입니다. 녹색. 근데 저는 왜 파란색 샀냐? <laughs> 없어서 샀습니다. 없어서. 녹색이 없어요. <laughs> 물론, 이제 여기도 어, 대형 대형마트가 세 군데가 있는데, 우리 집에서 가까운 대형마트를 가니까 지금 없습니다. 요 접지 봉도, 우리 집에 한 거는 제가 1m짜리를 꼽았는데, 오늘 가니까 재고가 없대요. 이, 이거는 지금 60cm입니다. 근데 뭐 지금 여기가 물기가 많은 곳이기 때문에, 요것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한국은 요즘에 보니까 3.10으로 해가지고, 이거 봉도 3개를 꽂아서 하더라고요. 어, 뭐 그만큼 안전을 지금, 이제 안전규제라든지 이런 게 자꾸 높아지는 거죠. 음. 여기는 일단 제가 봐서도 뭐 물이 줄줄 나오는 곳이라서 네, 크게 문제 없을 거예요. 아이고, 그냥 쑥들어가버리네 싸을 것도 없어요. 응. 다음에 여기다가 흙을 한 50cm 둬두고 배수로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집을 짓게되면 거기는 1미터짜리 또 다시 꽂을거에요 얘는 이제 여기 임시 작업용 박스에 쓸거 라우스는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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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만들 때 보통 뭐한 대략 10cm 정도 해서 이제 콘크리트 두께를 20cm, 20에 20뭐 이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단층집도 내나 거의 이런 식으로 해요. 이제 뭐 2층이나 하면은 조금 더 두껍고 튼튼하게 하고 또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했죠. 요즘은 뭐다 유압식으로 뭐 빌려서 쓰고 하면은 간편하니까 되는데 여기는 뭐 아직 다 10mm, 12mm도 다 이렇게 손으로 접어서 합니다. 요즘에 이제 매일 비와요. 어젯밤에도 비가 엄청 왔는데, 마당에 지대가 낮으니까, 이렇게 배수로로 물이 못 빠지고, 오히려 배수로 물이 마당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당 안이 지금 온통 어, 물밭이에요, 물. 밤에 비가 와놓니까이 질퍽한 바닥에서 지금 작업하고 있어요. 그나마 철근 엮는 거는 괜찮은데 저기 전기 작업하기는 조금 위험하죠. 작업을 에이 참 이제 우기가 시작되니까 매일 비가 올것 같아요. 지금 쓰레기도 쓰레기지만 이렇게 비가 오면 늪지로 변하죠. 제가 뭐 땅값하고 이런 거는 별로 얘기는 안 하고 싶어요. 대부분 우리 한국 분들 뭐 그냥 얼핏 생각해서는 동남아 특히 라오스는 뭐 이거 지금 세계에서도 최빈국에 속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연하게 그냥 아뭐 동남아에다가 못 사는 나라니까 막연하게 뭐 땅이든 물가든 다쌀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반대. 여기 라오스 수도 비엔티엔 같은 경우는 오히려 한국보다 땅값이 더 비싸요 시내 쪽. 이제 물론 시 외곽은 싼게 맞아요. 시내 쪽은 어, 여기 박스가 라오스에서 한 2, 3위 가는 도시인데, 여기로 봐도 우리나라 웬만한 중견 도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물가나, 뭐, 땅값 이런 걸로 봤을 때. 여기는 이제, 어, 넙지된 거를 알고 샀어요. 왜냐하면 땅값을 그 정도로 감안을 해서, 어 뭐, 아무튼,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땅을 많이 돋아야 되죠. 어 뭐, 한 50대 이상 돋아야 되니까, 그런 가격하고 해도, 뭐, 뭐, 그래도 그냥, 예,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전기 사용하는데 이렇게 물바다라서 조금 걱정인데, 그나마 이제 어제 저기, 접지해서 조금은 예, 안심이 됩니다.